자, 사 번 들어가 보자. 자, 사 번이 일 단원의 생물 구성 체제 중에서 식물의 구성 체제를 보여주고 있죠, 그치? 일단 각각 기관, 조직, 조직계 중에 하나라 그랬어요. 그럼 이 문제가 나오게 되면 머릿속에서 식물의 구성 체제가 머리에 바로 떠올라야 되지, 그치? 자, 식물의 구성 체제를 한번 분류를 한번 해보자. 됐지? 자, 일단 가장 기본 단위 뭐가 있어? 세포가 있지. 세포가 모여서 조직이 되고, 조직이 모여서 조직계 기관으로 가는 거지, 그치? 자, 일단 조직의 종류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지. 첫 번째 분열 조직, 그 다음 두 번째가 영구 조직이 있다. 자, 이때 분열 조직의 어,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니? 그러면 어, 뿌리 끝하고 줄기 끝에 있는 생장점, 그 다음 줄기 내부에 존재하는 형성층이 있지. 자, 영구 조직을 크게 네 가지로 분류하는데 가장 첫 번째가 표피 조직이 있어요. 두 번째가 통도 조직이 있고, 세 번째가 유조직이 있다. 네 번째가 기계 조직이 있지. 이때 기계 조직은 실제 물어보진 않지, 그치? 그 다음 표피 조직을, 분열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가 분열세포지. 자, 그 다음 표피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가 표피세포가 되고, 자, 표피세포의 대표적인 사례가 뭐가 있냐 그러면 뿌리털, 그 다음에 잎에 있는 공변세포가 있지. 자, 그 다음에 통도 조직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하고? 그렇지, 물관하고 체관이 있지. 자, 물관하고 체관은 분명히 조직 단계라고 좀 기억을 좀 하시고, 자, 통도 조직에는 이러한 물관세포하고 체관세포가 있겠네. 체관세포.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우리가 전부 다 유조직으로 잡으면 되는데, 유조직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내용이 바로 잎에 있는 조직이지. 잎에 있는 조직 중에서 광합성이 가능한 울타리 조직과 그 다음 해면 조직이 있다. 이 울타리 조직과 해면 조직이 바로 광합성 가능하고, 그 다음 공변세포도 광합성 가능하다라는 점. 됐지? 그 다음에 유조직을 구성하는 모든 세포들을 묶어다가 유세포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거지. 그치? 자, 기계조직은 이 식물을 어, 말 그대로 견고하게 지지해주고 지탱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는 거고, 자, 가장 대표적인 세포가 후각세포, 그 다음에 후벽세포가 있죠?
이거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유조직 위쪽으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분 좀 해야 되고 그림상으로도 여러분들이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조직이 모여서 뭐가 되니? 조직계가 되지? 자, 조직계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하는데 표피 조직이 연결된 표피 조직이 있어요. 표피 조직계. 자, 그 다음에 통도 조직이 연결된 관다발 조직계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를 전부 다 무슨 조직계? 기본 조직계로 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기계 조직도 기본 조직계에 들어가고 여기 생장점도 우리가 기본 조직에 넣으면 되는데 특이하게 이 형성층이 이 형성층이 어디에 들어가니? 관다발 조직계에 들어간다라는 점인데 역시 평가원에서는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다. 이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조직계가 모여서 뭐가 되냐? 기관이 되지? 이때 기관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그 첫 번째가 생식기관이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영양기관이 있다. 자, 생식기관의 대표적인 애가 꽃이 있지? 이 꽃이 나중에 수정이 되면 뭐가 되냐? 열매가 되는 거고, 그다음 영양기관이 세 가지로 분류를 하지. 세 가지가 첫 번째 잎이 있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뿌리가 있다. 이해 되겠지? 그 다음에 이것들을 전부 다 묶어다가 뭐라 부르냐? 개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이게 바로 머릿속에서 분명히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해되겠지? 그리고 문제 풀어보자고. 자, 현재 뿌리가 나와있지? 그럼 이 뿌리가 바로 뭐가 되냐? 기관이지? 정확하게 영양기관인데 일단은 기관이 돼요. 자, 그 다음 관다발 조직계 나왔으니까 말 그대로는 조직계가 돼. 조직계. 그 다음에 해면 조직은 말 그대로 조직이 되는 거지. 됐지? 문제 풀어보면 기억. 자, 열매는 일의에에 들어가냐? 그렇지. 열매는 생식기관 바로 구성단계 기관에 들어가니까 맞고, 자, small a에는 물관이 있냐? 관다발 조직계 두 가지, 체관하고 물관이라는 통도 조직이 연결된 거니까 당연히 들어가 있겠지. 맞고. 자, small b는 표피 조직계에 들어가냐? small b는 해면 조직이고 이 해면 조직은 방금 설명드렸던 무슨 조직계? 기본 조직계에 들어간다라는 점. 됐지? 그동안 많이 물어봤던 내용이니까 꼭 잡고 가야 된다.